Let me read from verse 17 to 22. 17절에서 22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3장 17절. 내가 유다 모든 귀인을 꾸짖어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열조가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으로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이제 너희가 오히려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함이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명하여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내 동자 두 사람을 성문마다 세워서 안식일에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장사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 자므로 내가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저희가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을 명하여 몸을 정결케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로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큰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으로 고단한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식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살다 보면은 손가락 까딱하기도 힘들 때가 있지요. 이런저런 이유로 탈진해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탈진 증상은, 지치고 depress에 빠지는 증상은 안식을 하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산안토니오 오크힐 교회 맥스 루카도라는 목사님이 이 탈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 스트레스란 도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도망가서 어느 마을로 들어갔다. 들어가 보니까 걱정이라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걱정이라는 마을을 벗어나기 위해서 발버둥을 쳐서 다른 곳으로 갔는데 그곳 이름이 피로라는 곳이었습니다. 또 도망쳤는데 결국 들어간 곳이 앞뒤가 꽉 막힌 탈진이라는 막다른 골목에 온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녀들 중에 그 누구도 탈진하는 걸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감당할 능력을 주시든지 아니면 피할 길을 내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멋진 차를 주시고 나서 열쇠도 안 주고 밀고 다니라고 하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람들은 멋진 차를 선물로 받고 자랑하는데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세워놓고 밀고 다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름 떨어진 자동차를 한번 밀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평소에 시동만 걸면 부릉부릉 잘 가니까 가벼운 줄 알았어요. 얼마나 무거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신약의 고린도 교인들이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은혜를 받고서도 육신에 속해서 안식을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성령으로 행하지 못했습니다. 차는 받았는데 시동은 걸지 않는 것입니다. 일만 하고 쉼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인생인 것입니다. 커피 그라인더를 샀는데 플러그는 꽂아놓고 스위치를 안 올리는 겁니다. 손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불편하지요. 달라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아놓고 그 은혜와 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걸지 않으니까 찬양도 예배도 기도도 말씀도 도리어 안식일에 하는 또 다른 노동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은혜가 짐이 됩니다. 일만 더 늘어나고 마음만 몸도 함께 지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거 어떻게 할까? 이 많은 일들 어떻게 처리할까? 염려하고 걱정하며 씨름하다가 지치고 탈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백성들이 안식일 서약을 지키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을 하지 못하는 인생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스스로 하나님과 약속을 했지요. 근데 너무나 쉽게 그것을 어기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소중한 영적 교훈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13장 18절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의 축복을 누릴 줄 몰랐던 것입니다. 크게 한번 은혜 받고 신앙생활 다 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 하나의 큰 이벤트로 생각을 하고 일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행사 잘 치렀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한번 크게 은혜 받고는 결심도 했는데 이제 서서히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인류는 은혜를 잊는 건망증이 날로 날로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20이 되면 하루 10만 개의 뇌세포가 죽는다고 합니다. 하루 10만 개, 30년이면 몇 개입니까? 10억 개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얼굴은 기억이 나는데 이름이 기억나지 않지요. 그렇게 우리의 기억은 지우개처럼 점점 지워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은혜를 분명히 받은 것 같은데 내용은 다 잊어버리고 껍질만 아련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의 건망증을 탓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날마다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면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하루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혜 건망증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가 모일 때마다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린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 성찬은 우리가 사실은 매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신 어떻게 합니까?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얘기를 늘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은혜 건망증인 것 잘 알고 계십니다. 하루살이 은혜 인생인 것입니다. 날마다 은혜 받지 않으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은혜는 사건이 아니고 삶 그 자체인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받았는데 사건으로 끝나버린 것입니다. 성전 봉헌식, 주일 예배, 부흥집회, 구역 모임, 이들이 행사로 끝나버렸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사건이 아니고 삶으로 연결이 되어서 살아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날마다 은혜를 찾아야 됩니다. 한 번씩 내리는 소나기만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아침 저녁으로 물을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열매가 맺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말씀이나 기도나 찬송을 통해서 하루에 조금이라도 은혜 속에 머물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은혜 받고 사는 하루살이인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미국의 부흥사 D.L. 무디가 당시에 스코틀랜드 개혁자 앤드류 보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 오랜 세월 동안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까? 그 비결을 묻자 그는 한마디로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50년 동안 은혜의 보좌로 나아갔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길 외에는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모든 고난은 이 안식일 때문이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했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안식일 규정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뒤에 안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 후에 안식하셨다. 그것이 이유란 말입니다. 이때 안식은 노동 후에 안식이죠. 일하신 후에 쉬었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창조 후에 안식하면서 우리 보고도 안식하라고 명령을 하시면서 육신을 쉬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식일에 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현대인에게는 굉장히 불편해 보입니다.
안 믿는 사람은 이 안식일이 그냥 쉬는 날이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날이지 다른 의미가 없죠. 시간은 금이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 이민 와서 자랑하는 모토가 뭐였습니까? 7 day 24 hours. 가게 문을 여는데 7 day 24 hours. 아주 자랑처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건 자랑이 아닙니다. 그러다간 다 깨지죠. 생각하기를 금쪽 같은 시간을 어떻게 낭비할 수 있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쉰다는 것은 낭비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안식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나 혼자 쉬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입니다. 그래서 쉬는 날, 안식일 날 교회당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왜 주일날 안식하고 쉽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때 두 가지 내용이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게 하겠다는 말씀과 또 주께 나오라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식은 쉬게 하겠다, 내 영혼의 짐을 내려놓는 일이 하나 있고, 주께 나오란 말씀, 주님께 나가서 그 자리를 하나님으로 채우는 그런 시간이 바로 안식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은 무엇이냐면 우리 삶에서 짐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의 그 빈 공간을 내어드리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주일에 내 바쁜 일정이 쫙 있는데 그 사이에 예배 보는 시간 탁 끼워 넣는 낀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즘 낀 세대라 그러는데 낀 시간이 아닙니다. 교회 와서 짐을 내려놓고 또 얼른 또 다른 짐을 지러 불이 나게 가는 분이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제대로 쉬지 못하고 너무 바빠서 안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밀어내고 마는 것입니다. 너무 바빠서 주일도 제껴버립니다. 사람들은 너무 바빠서 제대로 쉴 수 없다고 말하죠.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쉴 시간이 없다. 수잔 웨슬리란 분이 계십니다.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의 어머니입니다. 믿음과 영성이 뛰어난 하나님의 딸입니다. 19명의 자녀를 길렀습니다. 대단합니다. 무슨 짐승도 아니고 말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근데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그 바쁜 와중에 자녀들에게 성경과 히브리어를, language를 가르칩니다. 앞으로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지도 모른다 해가지고.
그러면서 신앙으로 교육을 했던 것입니다. 남편 사무엘 웨슬레는 걸핏하면 빚을 지고 집안 살림도 어렵고 고달팠습니다. 그 빚에 눌려 살면서도 19명을 기르면서도 수잔은 그 가운데서도 영육간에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를 했던 것입니다. 19명의 아이들과 씨름하면서 정신없이 바쁘고 쪼달려도 때가 되면은 어디서나 수잔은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이들이 난리 법석을 피워도 상관없습니다. 그 시간은 뒤집어 쓰고 얼굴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훈련이 철저히 됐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신앙 인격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할 영적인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수잔나의 탁월한 영성의 비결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철저하게 쉼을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공간을 내어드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한 것에 있는 것입니다. 쉬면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을 공급받고 지혜를 얻고 능력을 받아서 그 다음 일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연 속에 가서 쉰다고 다 해결되는 거 아닙니다. 몸과 마음의 걱정, 근심, 염려는 그대로 눌려 있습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을 만나야지 해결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쉼을 통해서 하나님과 보내는 안식일은 그냥 도장 찍고 가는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 와서 예배드리는 그 자체로 기쁨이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피할 길을 얻고 능력과 지혜를 얻는 시간인 것입니다. 둘째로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실 더 중요한 이유입니다. 근데 성도들이 잘 모르고 있죠. 왜 안식일 지키는지. 신명기 5장 15절에 너희가 애굽에 종되었을 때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인도한 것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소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구했잖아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었으니까 이제 쉬라는 겁니다. 노동으로부터 해방되었으니까. 홍해 앞에 다 죽게 되었을 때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은 구원의 안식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심에 대한 안식인 것입니다. 내 힘과 내 실력으로 내 인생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을 내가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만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나갈 때 진정한 안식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찬송가 494장처럼 내 공로로는 결코 구원하지 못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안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맘을 씻어 주소서. 이렇게 고백할 때 그 순간 우리의 삶의 짐이 다 벗겨지는 것입니다. 그때 탈진을 이기고 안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안식일을 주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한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안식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안식을 누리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안식에도 여러 안식이 있습니다. 영적인 안식도 있을 수 있고, 감성적인 그런 정서적인 안식도 있고, 육신의 안식도 있고, 그렇죠. 첫 번째는 차원이 다른 안식을 누리자 하는 것입니다. 주중에 일하는 것하고 주일에 교회에 와서 일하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예배를 드리는 주일에는 남모르는 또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직업적인 어부가 자녀 기르고 먹고 살기 위해서 물고기 잡는 거하고 은퇴하고 나서 취미로 낚시하고 하는 건 다르죠. 농부가 직업적으로 하는 것과 나중에 텃밭 가꾸는 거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일주일 내내 일터에 붙어 있다가 토요일에 청소년들과 놀아주고 주일이 되면은 아침부터 오후까지 청년 교사로 일을 합니다. 누가 와서 좀 쉬라고 하면은 저 지금 쉬고 있는 겁니다. 주일 내내 하는 일과 주일날 아이들 가르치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런 일인데 차원이 다른 영적인 쉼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예배에 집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식을 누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고 드리는 것이에요. 예배의 본질은 우리의 최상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데 있습니다. 찬송, 기도, 예물, 설교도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구경하고 가는 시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특별히 경배드리는 시간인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기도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합니까? 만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집중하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위로와 힘을 얻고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도장 찍으러 온 거 아니란 뜻이죠.
공직에 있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하는 일이 너무 과중하고 부담이 컸습니다. 매일 할 일은 쌓여가는데 인간적으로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교회 올 때 보면 풀이 죽어가지고 머리에 근심이 가득하고 물어보면 일이 어떻게 돌아가냐 물어보면 머리를 살래살래 흔듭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무거운 짐들을 다 해결해 나갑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목사님, 주일 예배가 제 유일한 돌파구입니다. 주일날 은혜 못 받으면 저는 한 주일 내내 끝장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에 목숨을 겁니다. 그랬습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에 전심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힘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베푸신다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안식을 누리는 방법 중에는 작은 안식을 많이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획도 먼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10년 후, 20년 후의 계획이 있고 인생 전반의 계획이 있는가 하면은 1년 후, 2년 후 또는 한 달 후, 내일 모레 계획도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시로 안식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고 탈진 직전에는 어떤 조짐이 있습니다. 탈진이 와서 폭 꼬꾸라지고 나서 쉬러 가는 사람인데 좀 늦었죠. 그때는 늦는 것입니다. 회복도 힘이 듭니다. 탈진 직전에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입안이 부르튼다든지 우울증이 생겨서 기력이 없다든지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벌써 조짐이 오기 시작하죠. 그때는 심호흡을 가다듬고 잠깐 조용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입니다. 주님, 제게 뭘 원하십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 잘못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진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내려놓고 솔직하게 주님, 이제 저는 막다른 골목에 왔습니다. 도와주옵소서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짧은 안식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죠. 하나님과 독대를 해서 지금 뭔가 큰 문제를 미리 미연에 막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한평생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았지 않습니까? 그때 나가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저 하늘의 뭇한 별들을 보아라. 내 후손들이 저와 같이 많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시로 의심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는 밤하늘에 나가서 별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약속을 해 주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의 눈과 정서적인 감동과도 연결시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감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성도 중요하고요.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 영적인 쉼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안식은 영과 혼과 육의 전인적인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의 위로를 받아야지 몸과 마음과 영혼이 힘을 얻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단한 인생의 피곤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믿음 좋은 다윗도 시편 38편 8절에서 내가 피곤하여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서 신음하나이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심히 상했다는 말은 본래 뼈가 으스러졌다는 뜻입니다. 피곤하니까 뼈가 으스러질 정도로 고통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불안하고 신음하고 걱정 염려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38편 마지막 끝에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 나가서 도움을 간절히 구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주께 나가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창조의 안식과 구원의 안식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고단한 인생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안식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고난 많고 고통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쉬게 하시며 안식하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